아거시간어 아, 아, 맛있는 거 먹겠다 아, 원키치? 아, 네. 어, 오늘은 약간 파키에서 샹들리즈 가기 전에 이거 연어가 들어갔어요 네 연어랑 약간 그 아스파라거스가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프랑스 사람들이 그 빵과 초콜라도 굉장히 크로썸 못지않게 많이 먹어요 그냥 빵 있잖아 그 빵에 열어서 그냥 초콜릿 한 조각 넣고 버터 한 조각 넣고 그걸 아침에 먹으면 들어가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시금치인 것 같은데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풍부해요 맛있겠다, 진짜. 맛있는 키치를 한국에서 못 찾아보기 어렵거든요. 제 좋아하는 유럽 그 아침 대용 음식입니다. 맛있어. 어, 그러네. 구경해볼까? 그래. 그림 프레임도 팔고 그림도 팔고 음. 장규씨 너무 재밌는데요? 이런 프레임 중에 몇 개? 어떤 것들은 되게 오래될 것 같아 어 약간 골동품인 음. 것 같아 프레임도 되게 비싸요 나는 기억에 남는 가방이 음. 아까 그 블랙 가방은 음. 기억에 남아 30유로에 살겠어요 그러면? 30유로면 살것 같기도 해 음. 접시를 사러 와서 접시랑 부렀지. 어 이거 귀엽다. 이거? 어 어때 너는? 근데 조금 약간 관광 상품 같기도 하지. 음. 운해 어패럴네 하나 뭐 명예결정품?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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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이쁘다. 음. 뭔가 이쁘다 응. 너무 예쁘다. 색깔 하나 살까? <laughs> 이게 인기가 많은 거 같아. 응, 그래? 그럼 냄새 막 했나? 약간 민트. 냄새, 냄새가 안 나는데 코가 막혔나 봐. 선물 사도 될거 같은데, 와! 너무 멋있어 리미티드 에디션이다 응. 이거 홀스빛 실버도 나 처음 봤어 어, 예쁘겠다 응. 아, 너무 예뻐 지갑도 있는데 난 홀스빛이 가장 예쁘더라고 지갑이 응. 신발도 있어요 오, 이거 예쁘다 신발 양말도 있어 난 자기 거이 있을 것 같은데 아 귀여워 핑크 귀여우니까 이기이이런건처이 봤는데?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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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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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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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And you saw the new collection. Uh -huh. She just wanted the, the traditional color, like. Oh okay. Yeah, yeah, yeah. it will be that good. traditional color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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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이게 더 예쁜데. Okay. <laughs> I will just double check. Okay. Thank you, Macy. 여기. Oh, 너무 예뻐요. Nice. Oh. hello. Oh, thank you, yeah. Merci. Thank you. It's good, 좋다. 이거 진짜 좋아. Do you like it? Yeah, I l i 하 e it. I like it. I like i 아 I like it. I like it. I l t I l h k e it. i t I e t i e l t i t it. t a l l 예쁘다. 잘 어울리는데? 어, 예뻐, 예뻐. 어 예쁘다 확실히. 이게 지금 그레이색 틴트여가지고. 음. 음. 저는 소원을 풀었습니다. 셀린느 빼보는 조금 비쌀 것 같은데 또 그만 나름 만은 매력이 있고 또 좋은 것에서 셀린느 본 다음에 가격이랑또 마음에 드는 거 비교해서 다시 오면 될것 같아요. 셀린는내 돈으로 사요. <laughs> 이분 진짜 친절해요. 근데 다들 이만큼을 소개를 한데 이분이 되게 센스가 있나요? 센스가 있어요. 딱너 입는 거 보고 그 맞는 색 갖고 옷 입고 가시고거요 어, 땡큐. 그러면 씨유스, 씨유스, 바이바이. 아, 데 <laughs> 진짜 넓어. 너무 좋아 음. 예쁘다. 이거 예쁘다. 거 내가 좀잘안써서 이건 약간 여행 가방 같은 느낌이다. 루이비통 가방 같은 음 그러네. 아. 이게 뭐예요? 음, 이제 와인 테이스팅 노트예요. 음. 땡큐. 이이이이제 페어링을 하면 치즈랑 같이 먹을 건데요. 뭐 인텐시티지 보이는 것은 이제 이게 어, 옅은지, 미디엄한지, 아니면 굉장히 좀 진한지 화이트는 레몬이 가장 많고 그 다음에 금색이고 그 다음에 약간 붉은 약간 숯불색? 엠버 색깔, 엠버 색깔 like <laughs> <down. 웃음> That goes quite q u 이라이 l y 이 e 라이 n 이 t 이라이 on 요이 e 이 i 이 h t e 이 s 이 d e The light s 이 d e the l 그 g h t s are young. This one's a c 이 e a, black... <JK> a r 이 mm, <that's> 그니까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보이면 다크하고 보이면 라이트하고 투명하 이제 라이트하고 소? 소? 아 진짜요? 어 여기는 되게 강한 주도주의, 제일의 과일 맛과 제일의 스파이스함 있는데 불고 유지방이랑 로 네. 지방 사이에 있는 게 네. 보졸레네. 몰랐어요. 네. 어. 저도. 음. <laughs> 저는 탄닌 들어가 마인을잘못 네, 네. 음. 먹는데. 맞아 떫은 <laughs> 맛 때문에. 굉장히 좋네요 이거. 진, 진이 네. 너 좋아하는 와드 중에 하나는 보졸레네. 네. 보졸레, 아, 네. 음. 그 보졸레 와인네 e <laughs> i don't think I've tasted h m a b The France mm -hmm. that you mentioned, yeah, like Argentina, yeah. just like only it seems like yeah. on those two places are the only producers of Malbec grape wine. So yeah. why is that? Uh, so which one too? You mean Argentina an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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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ike outside yeah. that, like okay. they they don't put. 그걸 이제 사람들이 아르헨티나 가져가서 아르헨티나의 바베큐 와인이 유명하게 된 거고. 내가 네, 나는 이제. 근데 아르헨티나랑 프랑스 말고는 바베큐가 안 만들지 않는 데. 아르헨티나는 이제 미국이나 칠레도 만들긴 한데 굉장히 소량으로 만들기 때문에 대표적인 두 생산자가 아르헨티나랑 프랑스인 것만다. 그랬어 그랬구나. 그 말벡 같은 경우는 여기 모서리는 좀 약간 그 연한 빛이 돌았는데 그걸 봐요 엄청 모서리마저 진하죠? 엄청 진해요. 음 모서리마저 진해 이거는. 아 네. 어, 이거는 굉장히 그매실 향이 엄청나고 어어 어, 이거는 좀 진한 약간 다크 초콜릿 느낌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아 좋아요? 네다 한번... 맛있어요. 예 네, 맛봐보세요. Thank you. 나는 지금 이거 향을 맡았는데 음. 약간 한옥에 온 기분이었어요. 아, 약간 그 뭔가 좀돌 향이 난 음. 건가요? 돌과 나무 향, 음. 오래된 나무 향. 음. 좋아요, 좋아요. 청교덕 분에 이렇게 호감합니다. 약간 가죽 향도 난것 같아. 요 덕분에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와 진짜 재밌었어요 네 굉장히 친절한 호스트였고 어, 좀 캐주얼하면서도 와인에 대해서 확실히 좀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었다 굉장히 재밌었던 경험이었어 그리고 청규가 영어를 굉장히 잘해서 제가 너무 편했습니다 재준 근데 확실히 나보다 오히려 그 감각이 예민해요 그 냄새를 맡거나 음. 제가 거의 재료를 맞췄어요 네, 그럼, 면단 바바이, 바바이.